끝까지 뛴 다음에 아래 끝자락에서 뛰어내리자마자 돌진 꼽던데.
아, 진짜요?
예, 예. 그렇게 막아지긴 하더라고요, 여기서는.
어, 한번 해봐야겠다.
예. 어차, 어차피 처음에 안 까지.
네, 뭐 어차피 영도 쓸 일 없으니까.
예.
보고.
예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관문, 구속의
잘랐어요.
네, 나이스.
사격, 구속의 사격, 빙덧, 자경, 흑마 껍질,
당기고.
오케이.
저승 까마귀, 악영,
저 발목, 발목. 아이고, 너무 오래 붙었다.
무쇠 껍질, 빙덧,
공포짤.
오케이.
예. 소리 지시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두루극장, 어격,
딱 나왔어요.
네.
자연의 신속함,
이거까지.
마찰.
침사,
네.
악영, 불통해제, 뱀덧, 흑마주부,
저 발목. 노출짤.
네.
회오리,
나이스. 오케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
마찰.
폭격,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폈다 스턴.
양꾼 극장, 덧,
네. 양손 극장, 양손 극장. 소리 지시. 정말.
생존기 하나 줄게, 놓을 사람.
구속의 사격,
아직 주문을 외울 수
영혼 불사르기,
당기고.
흑마 히포, 재생력, 덧, 흑마 저승 까마귀,
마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회오리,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불고짤.
히포 끝,
어, 이거 안 좋은데.
어격, 무쇠 껍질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잘랐어야 되는데, 아.
공포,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마찰.
소리 지시.
자연의 신속함, 폭법, 뱀덧, 흑마 주부,
소리 지시. 흑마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
오케이.
자격, 영혼 불사르기,
저 붙어요.
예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구속의 회오리,
사격. 구속.
예.
영혼 불사르기, 구속의 사격,
이렇게 흑마 가요. 세게 가요.
아, 예.
뱀덧, 영혼 불사르기,
오케이, 다시 펜 나왔어. 저거 막 땡겨도 돼.
폭법, 거센 강타, 빙덧,
심사밖에 없어.
불고짤.
흑마 껍질,
소리 지시.
영혼 불사르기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마찰.
예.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스턴.
흑마 히포, 무쇠 껍질,
양권 스턴.
이번 거 제가 자를게요.
침사,
짤.
폭법, 뱀덧, 빙덧, 저승 까마귀, 히포 끝, 악영, 회오리, 회오리,
불고자.
자연의 신속함,
그래서, 프로 지시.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껍질, 불극장,
오케이.
장 나오고,
불법장.
침사,
이거까지.
어격, 폭법, 공빙덧,
어격. 흑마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구속의 사격, 흑마주부, 뱀덧, 양뿔극장, 영혼
네.
불통해제,
불사르기, 거센 강타,
영, 반사했어요.
해도 만화 없어요?
구속의 사격, 자경, 흑마 껍질,
오케이. 칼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영혼 불사르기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회오리, 뱀덧, 무쇠 껍질 끝, 불통해제,
프로 지시 해봤자. 아이고, 아프다.
오케이.
저승 까마귀, 어격, 빙덧, 영혼 불사르기,
생존기 다 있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폭법,
셋다 스턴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흑마 히프, 재생력, 생석,
히포, 히포. 고생이요.
영혼의 신속함,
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안 치면 안 돼요.
땡기기 돼요?
저, 아, 구속.
구속의 사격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내려왔어요.
히포, 폭법, 구속의 사격,
구속.
프로 지시.
뱀덧,
오케이.
어,
여기 칼포.
빙덧, 사격,
어,
음.
공포, 풀고.
공포 이어.
흑마 껍질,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막역.
뱀덧,
오케이.
어,
병원, 약탈,
<laughs> 좀 잔인하다.
생석.
응. 어.